자, 요즘 유통전쟁, 유통에 대해서 설명을 해달라고. 유통, 저기 뭐 주제 잡았으니까. 유통이, 자본주의 유통이 지금 어떻게 되냐. 대변혁의 시대에 들어왔네. 대변혁 시대. 자본주의가 대형화되면 어떻게 되냐. 자, 자본, 우리나라 예를 들게. 우리나라 사람한테 설명하니까. 저, 저 어렸을 때만 해도 다 어디냐. 뭐, 물건 뭐 사면 다 시장에서 사. 시장에서 사. 아니면 앞에 뭐 구멍가게나 이런 데서 사거나 그래. 그죠? 이런, 우리나라에서 유통 과정이 있어. 예전부터 그러면 어떻게 해? 시장이야. 재래시장. 다 재래시장. 근데 어떻게 되냐? 야, 마트 때문에 마트가 나오기 전에 그 단계가 있어. 그냥 시장이 약간 저걸 해. 자, 어느 순간에 보면 우리가 어떻게 되냐? 시, 재래시장 했다가 예전에 보면, 예전 저기 지금도 있을 거야. 시골 동네 가면 뭐뭐 상해. 뭐뭐 상해. 예전에 옥현 우리 저기 이쪽에는 저, 저 중학교 다닐 때만 해도 그 뭐냐, 이게 슈, 마트는 당연히 아예 개념 자체가 없었고, 저 중학교 다닐 때만 해도 제 기억으로 그 저기 뭐 슈퍼마켓이라는 게 없었어. 없었어요, 없었어요. 그 서울에서나 좀 큰 도시나 서울에서나 슈퍼마켓이 있었어. 지금은 슈퍼마켓 싹 망했어. 왜? 마트 때문에.
방금 많, 많이 지어줘요, 밥 먹었는데.
그죠? 내 중학교 때 얘기야. 내 칠십육 년생이야. 내가 중학교 때면 천구백팔십 년대 약간 넘어갈 때나? 어, 팔십 년대에서 구십 년대 넘어갈 때야. 그때는 어떻게냐? 슈퍼라는 게, 나 슈퍼마켓이라는 게 없어요. 그 당시에 슈퍼, 슈퍼예요. 슈퍼마켓이죠. 요즘 슈퍼마켓 다 망해서 아예 없어졌어. 없죠. 슈퍼마켓이 없어. 자, 이거 잘 이거 들어야 돼. 왜 우리 먹, 우리의 저기 어떻게 식량 문제하고 먹고 사는 문제가 바로 직결돼. 이 유통 문제가. 야, 시장이야. 예전에 재래시장에서 다 사 먹는데 어떻냐? 제 어렸을 때는 자급자족이야. 이제 옷이나 자급자족이 안 되는 거야. 식량은 저기 이제 농사를 지니까 안 사 먹어, 안 사 먹어요. 안 사 먹어. 저 어려, 저 저기 어려, 저, 저 학교 들어가기 전하고 국민학교 때만 해도 과일이나 야채 안 사 먹어. 쌀농사 지니까 안 사 먹어. 왜? 다 자급자족해서. <coughs> 쌀농사에서 돈을 벌고 밭을 조금 조금씩 갖고 있어. 그러면 그때그때 감자도 심고 고구마도 심고 조그만하게 때 딱 먹, 우리 먹을 만큼 해. 가족 먹을 만큼. 그리고 고추도 심고, 어, 어떻게 돼요? 여러 가지 뭐, 뭐지, 토마토도 심고 수박도 심고 참외도 심고 그래. 그래요. 예전에 우리 집에 포도나무도 있어. 조그마한 포도나무. 어, 그 포도나무 앞마당에 포도나무가 있었고 저기 뒷, 뒤뜰에 있어. 뒷밭이야. 뒷밭에는 어떻게 대나무가 큰 게 두 개가 있어.
그럼 어떠냐? 아, 그게 뭐 그거야. 다 자급자족을 했어, 저 어릴 때만. 외부로 또 사 먹는 게 좀 약간 저기 수박이나 사과 같은 배 같은 거 있어. 이거는 이쪽에서 우리 쪽에서 안 자라니까 자급자족이 안 돼. 안 돼, 안 돼. 배나무 있는 집이 있는데 우리 쪽에서 배나무를 키우면 어떠냐? 겁나게 따로 맛대가리가 더럽게 없어. 저희 큰 집에 배나무가 한 몇 그루 있어. 그거 한번 따가지고 먹으면 어떠냐? 겁나게 뜰고 맛대가리가 없어요. 토질이 안 맞아. 토질이 맞아야 돼. 그 예전 그 이런 거 말고는 다 먹는, 일단 먹는 거는 자급자족을 해. 직접 농사지어서 다 먹었어요. 시장에서도 안 사 먹어요. 아니 그럼 고-, 계기는 어때? 계기 같은 건 사 먹어. 예전에 뭐 저기 그 생선 장수가 있어. 생선장 생선이 왔어 하면서 그 트럭 같은 거나 경운기 같은 거로 해가지고 이게 돌아다니는 장사꾼들이 있어. 이 양반들이 그거 돌면서 그걸 팔아. 생선이 왔어요. 뭐 그럼 그거 해서 어때? 거기서 고기 생선도 이게 사게 돼. 예전엔 그랬어. 야, 우리 쪽에서는 시, 시장 자체도 없어. 시장 자체도, 시장 자체가 없어. 그러면 군산시로, 군산시 그 구시장이 있어. 그 역전 앞에 그 시장에 근처에. 그럼 거기 가서 뭐, 보통 뭘 사러 가냐? 자급자족이 안 되는 게 뭐 옷이야. 옷 사러 갈 때 보통 거기 가서 사. 옷. 이제 옷하고 이런 농산, 농사 지으려면 뭐 낫이나 무슨 호미 같은 도구가 필요해. 이제 요거는 만들 수가 없잖아, 진짜. 그러면 시장에 가서 사와. 사와, 사와. 그 정도야. 나 어렸을 때만. 내가 칠십육 년생이야. 나이 많이 먹은 것도 아니야, 내가. 왜? 짧은 순간에 우리 대한민국의 유통과제가 얼마나 지금 딱 내가 반백년 살았어. 반백년 동안 내가 산 걸 사면서 내가 본 걸 대한민국의 유통이 어떻게 바뀐지를 내가 설명을 하는 거야. 딱 반백년이야. 오십 년. 어마어마하게 바뀌어. 어마어마하게 바뀐 거야. 예전에 조선왕조 오백 주년 때 시장은 똑같아. 고려시대 어떻게 해요? 고려시대하고 조선시대 때 시장 유통이 어떻게 해요? 개찐 또찐이야. 거의 비슷해. 거기서 거기야. 그 지역시장 같은 게. 천년 동안 거의 변하지가 않았어요. 고려 조선 천년이죠. 고려 조선 동안 천년 동안 변하지 않았어요. 근데 일제시대 하다가 그 여기 현 여기 저기 육이오 전쟁 이후로 많이 변해. 예전에 저 어렸을 때만 해도 다 자급자족이야. 자급자족이야. 자급자족. 다 직접 길러서 먹었어. 식량 간식이나 뭐 이런 거. 근데 지금은 어떻게 돼요? 내가 저기 내가 저기 뭐 키워서 먹는 사람이 있어? 없죠. 내가 저기 요즘은 농촌 사람들도 자기 주 작물만 키우지 옛날처럼 그렇게 안 키우더라고. 내가 벼농사 농사꾼이면 벼만 해가지고 해. 그러면 채소나 과일, 야채를 먹어야 할 거 아니야, 농부들도. 그럼 어떠냐? 사서 먹는 거야. 근데 예전 저 어렸을 때만 해도 어지간한 건 다 자급자족을 했어.
촌에서. 그래서 더 어렸을 때만 해도 대한민국의 대부분의 직업이 뭐냐? 농업, 농업인이야. 농민이야. 내가 뭐 저기 일제시대하고 그때 산 사람 아니야. 천구백칠십육 년도야. 천구백칠십 년 저 태어났을 때만 해도 전기가 안 들어왔어. 우리 동네 전기가 안 들어왔어. 전기가 안 들어오면 하다못해 호로 저기 이, 이거 어떻게 되냐? 이거 불도 못 써. 전구, 백열전구도 못 쓰던 때야. 그때 태어났어 내가. 이거 서울 사람들 얘기하면 내 친구들한테 얘기하면 다들 거짓말 한다고. 네가 무슨 저기 네가 무슨 조선시대 때 살다 왔냐고 그래. 아 근데 진짜 그랬어. 나 어렸을 때 어떠냐, 전기가 안 들어왔어요. 그러면 어떻게냐, 그 호롱불 같은 거 있어. 하얀 거 있잖아. 자기로 만든 거 있어. 알코올 램프 비슷한 거. 어 그거로 밤에 불, 불, 불등했어. 또 어때? 이제 밥 주먹을 때 아궁이에다가 아궁이에다 불 떼가지고 밥 주먹고 그랬어. 그랬어요, 그랬어요. 나 어렸을 때 수돗물 들어왔냐? 안 들어왔어. 안 들어왔어, 안 들어왔어. 우물물 퍼먹거나 앞에 그 저기 냇가 물 있어. 그거 퍼다가 그 끓여서 먹었어요. 어렸을 때는. 우리 동네 그 사신 분들은 다 기억할 거야, 그거. 예전에 다 그랬어. 다 뭐야, 자급자족. 외부로부터 들어온 게였어. 대표적인 게 전기야. 전기 에너지 자체가 아, 아, 못 쓰던 때야. 아, 못 썼어. 나 태어났을 때는. 우리 동네는. 그 다음에 수도야. 자, 수돗물 상수도 안 깔린 데가 없어. 들어왔어? 안 들어왔어. 자, 그러면 도시가스는 들어왔을까? 도시가스는 지금도 안 들어와, 우리 동네는. 그럼 그 당시에는 뭐 저기 이런 저기 그 내연 기관 이런 저기 뭐냐 그런 엔진을 썼냐? 거의 안 썼었어. 다 사람이 했어. 없어. 자, 예전에 경운기 있었잖아요. 경운기가 처음에 내가 태어났을 때는 경기나 트럭터가 없었어. 어느 순간부터 도입이 되기 시작한 거야. 그럼 경기가 없으면 예전에 소, 소로 해서 끌었어요. 저, 저 어렸을 때는 소로 끌었어. 그 소도 동네에 있는 집이 얼마 없어. 소 있으면 부자였어, 예전에. 그럼 어떻게 하냐? 그 니아까라고 하죠, 수레. 고글에서 다 옮겨. 경운기도 없어서 그 당시에. 경운기가 아마 나 초등학교 한 사 학년 때인가 우리 집에, 우리, 우리 집이 굉장히 빨라. 기계에 들이니. 그때 아빠, 아빠가 저기 뭘 끌고 온 거야. 그게 경운기야. 딸딸이. 내가 아마 초등학교 삼 학년인가 사 학년 때였을 거야. 그게. 그때부터 이제 경운기가 들어오고 이항기나 이제 콤바인 같은 거 하나하나씩 들어오기 시작한 거야. 자, 그 전에는 어떻게 되냐. 사람이 다 일일이 못 심어. 이항기 아, 못 써. 콤바인 없어. 사람이 일일이 낫으로 펴서 탈곡기로 딱딱딱딱 긁었어, 다. 그리고 방앗간에, 방앗간에서는 저기 어떻게 써, 그 에, 엔진을. 거기서는 탈곡을 해가지고 이거 나라를 갖다 쌀을 만들어야 된대. 내가 그런 시대에 태어났어.
뭐 예전에 어떻게 되냐? 그 뭐냐, 이동 수단이 없어, 없어요. 뭐야? 그럼 걸어 다녀. 걸어 다녀. 예전에 우리 집에, 우리 동네에 말 타, 말, 말 타고 다니는 아저씨도 있어. 어디 멀리 가면 어때? 집이 말이 한 마리가 있어. 그거 말집이라고 해. 말 타고 다녔어. 그냥. 말 타고 다녔어. <laughs> 말 타고 다녔어. 학교 가기 전에 보면 우리 집하고 그 집하고 어, 한 거리가 한 삼백, 이삼백 미터 거리, 아, 삼백 미터 거리밖에 안 돼. 말집하고. 그럼 어렸을 때 그 말이 신기하니까 제 동생이랑 제가 보면 동생이랑 같이 그 말 보면서 야 신기하다면서 하루 종일 말 보던 기억나. 그 말집 있어. 그 당시 어디 멀리 가면 어떠냐? 말 타고 다녔어. 자동차, 자동차란 게 없었어, 그 당시에. 버스 안 들어왔어. 저기 시내권은 버스가 들어왔는데 촌에는 버스가 거의 안 들어왔어. 차라는 걸 구경 못했어. 어, 그런 상태야. 그 당시에 어떻게 냐 다 자급자족을 했어요. 자급자족이야, 자급자족이야.